양도세가 과연 뭔가?
일 세대에 대한 개념과 일 주택에 대한 개념이
음. 증여세, 상속세. 저는 이 구분이
홍티와 함께
네, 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앞에 영상에서 제가 이제 이 세무법인 비전텍스를 좀 밑에서 찍고 이제 사무실로 전경을 찍었는데, 저는 사무실이 되게 작은 줄 알았어요. 두 분이 맨날 이렇게 저 공손하게 예의 바르시게 다니시길래 와서 보니까 규모가 엄청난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이런 분들이 이렇게 겸손하시니까 더 제가 더 존경심이 나와요.
모든 분들이 사업이라는 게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작은 마음으로 시작하시지만 이게 운이 좀 따라주고 하면은 또 자연스럽게 커가는 것 같고요.
네.
뭐 이런 규모에 비해서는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납세자분들 대하고 있습니다.
예, 두 분의 소개를 뭐 각자 하시는 건 재미가 없고 서로 이렇게 크로스로 소개해 주시는 게 어떨까?
송선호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엘리트죠.
네.
그럼 간단히.
아,
<laughs> 우리가 흔히들 다 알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우수한 대학을 또 나오고 해서 잘하고 있지만 허당끼가 좀 있다.
네.
그리고 뭐 인품 굉장히 훌륭하고요. 저희 비전텍스에서 양도상속 증여 그리고 컨설팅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고 그리고 외무를 담당하고 있죠.
음. 음. 맞아요. 네. <laughs> 송세무사님의 우리 남세무사님 소개를.
많은 분들이 오래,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제가 저 동생입니다.
네. <laughs> 그 몇 살 형이?
네 살이나 형이죠. 네 살 형이세요.
네 살, 예.
네 살이나?
고 되게 능력이 뛰어나세요.
저도 놀랐네요. <laughs>
세법적인 것도 그렇고 사회나 경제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저는 이제 세금 담당이시고 이분은 사업 담당.
음, 네. 이 세무법인 비전텍스가 이렇게 단기간에 커지게 된 거는 우리 남세무사님 덕분?
네, 남세무사님이 많이 도와주세요.
아유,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아, 서로 이렇게 엇갈려서 소개하는 게 되게 좋네요. 세무 관련해가지고 우리 이제 두 세무사님을 모시고 이제 시리즈로 계속 이어갈 생각인데요. 그 중에 이제 첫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제가 질문을 쭉 드렸는데, 정성스럽게 이렇게 또 에이포 용지 이게 벌써 어우.
네. 저희가 이런 촬영하는 거는 사실 처음이기 때문에
<laughs> 네.
신기해요, 지금.
네, 참 신기하기도 하고 시선 처리도 좀 안 되고 많이 미숙한 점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요거에 대한 내용도 좀 어떻게 좀 잘 전달을 해야 될까 하는 고민들을 좀 하다 보니까 쓸데없이 좀 얘기가 길어진 것도 좀 있네요.
네. 네. 아,
기본적인 내용들을 통해 또 너무 기본적인 것들을 다 아는 내용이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뭐든지 기본에 충실한 게 맞듯이 두 분이 하시면 훨씬 더 전달력이 있기 때문에 바로 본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부동산과 이제 세금은 뭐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요.
네.
일단 많은 사람들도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 양도세. 양도세가 과연 뭔가? 네.
뭐 양도세라는 개념이 굉장히 큰 개념이긴 하죠.
음. 네.
양도란 일단 이 자산에 등기하고 등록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 자산이 매도나 아니면 교환이나 우리 법인의 현물 출자하는 방식이거나 자산이 유상으로 사실상 이전되는 경우, 어, 요럴 때 양도하는 사람이 납부하는 그런 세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음. 천 원에 사가지고 천 원에 팔았다.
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아.
세금이 없습니다. 왜? 양도 차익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계약서를 뭐 다운 계약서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군요.
예, 어떻게 보면 불법적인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사실 그런 게 관습적으로 많이 만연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네. 음. 네. 보통은 뭐 양도세, 꽃 그러면 비과세라 그러는데 그 비과세 되는 항목들이 많아요.
네. 굉장히 사실 많죠. 대표적인 게 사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인데 양도세를 해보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가장 쉬우면서도 어렵다.
네. 음. 네. 사고 팔고 그냥 남는 거 세금 내면 되는데 하긴 낼 거 다 내면 어려운 게 아니겠죠.
네. 절세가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만 납세자분들 대부분이 상담을 하다 보면 일 세대에 대한 개념과 일 주택에 대한 개념이 많이 좀 혼동이 오시는 분들도 있고 개념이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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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번에 어떤 분이 오셨는데 자녀가 고등학생인데 제주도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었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래서 세대가 분리가 되어 있었어요.
그쵸. 아들은 제주도에 있어 호적을 두고 있으니까요.
네.
저기
네, 네.
그래서 자기 등본에 자- 그 아들이 없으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만 자기 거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전입을. 음. 어, 그렇죠.
음.
근데 보니까 그 아들이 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아. 예. 예.
아.
이미 고등학생인데 부자셨구나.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예.
근데 그거를 자기 주택이라고 생각을 안 해서 비과세라고 생각해서 그냥 팔았는데 나중에 세무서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예.
음.
아.
그래서 갑자기 세금 이억 정도 받으셨어요.
세대를 구분을 못 하셨구나.
그렇죠.
세대.
이제 덧붙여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비과세도 있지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사를 가게 되면 기존에 있던 주택과 또 새로 구입하는 주택과의 그 일시적인 이주택, 그거에 대한 비과세, 혼인에 따른 비과세, 상속, 농어촌 주택에 대한 비과세, 이렇게 사실 어떤 정책적인 면이나 이런 세법적인 어떤 보완을 위해서 비과세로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 음. 어. 음. 증여세, 상속세. 저는 이 구분이 아니 증여나 상속이나 사실 뭐 같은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또 홍티경매 물어보실 때도 비슷하게 물어보시는데 이게 많이 다른가요?
음, 네. 일단 다르죠.
완전 다르요.
<laughs> 예.
아, 완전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
어, 근데 가끔 헷갈리시는 분도 계세요. 돌아가셔야지만 이루어지는 게 상속인데, 네,
아, 살아있을 때는 증여가 되는 거고
네,
맞습니다.
돌아가셔야 상속이
맞습니다.
네, 그걸로 구분하시면 돼요.
되는 거고. 예.
음.
아니 근데 어차피 돌아가시면서 자연스럽게 재산을 받나 살아계실 때 받나 우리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 어떻게 좀 다른 건지.
세금 계산이 많이 달라요.
음, 그렇지.
상속인 경우에는 공제해주는 부분이 많습니다.
네. 아, 상속이 공제가 더 많아요?
네.
아, 상속세가
네, 배우자분도 살아 계시면은 기본적으로 십억까지는 공제를 해주고요.
이걸 이제 배우자 상속공제라고 하는데, 예, 그렇죠.
십억이나 되는데도?
근데 뭐 요즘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시중에 우리 서울에 있는 아파트 평균가액도 거의 그거에 육박하고 있고, 서울 강남권이라든가 뭐 강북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있는 아파트들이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예. 예. 아유, 뭐 그쵸. 예. 하긴 십억이라는 게 이제 예전하고 기준이 좀 많이 달라진 건 사실이죠.
많이, 예, 많이 달라진 건 사실입니다.
아, 증여세는요?
상속하고는 반대로 살아 계실 때 등기를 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네, 네, 상속하고의 개념 문제에서 이제 돌아가셨나 이전이냐 이후냐 요거에 대한 개념이 있는 거고, 사실 양도하고 증여하고 어떻게 보면 단짝을 이뤄서 많이 다니는 거예요.
음. 아들한테 뭐 예를 들어 집 한 채 준다. 예. 음.
왜냐하면 이 물건, 자산이 A라는 사람에서 B라는 사람으로 이동할 때는 결국에 양도 아니면 증여거든요.
네. 음.
근데 양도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양도하는 사람이 내는 세금이고, 증여는 수증자, 즉 받는 사람이 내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받는 사람. 음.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십억의 아파트를 받았다, 아버지한테.
음, 음.
그럼 받은 사람이 그냥 뭐 무주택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럼 그 아들이 세금을 얼마나 낼까요?
네.
<laughs> 예.
증여의 어떻게 보면은 조금 꽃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걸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이 자산가액의 산정이거든요.
음.
이거를 시가로 볼 것이냐, 아니면 시가를 대체할 수 있는 뭐 다른 기준 시가라든가 이런 기준이 있죠.
그 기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양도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의 어떤 이익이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명확, 명확하죠.
예. 예. 예.
얼마에 팔았냐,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또 얼마에 샀냐.
그렇죠. 그렇죠. 금액이 명확하죠.
근데 증여 자체는 시가로 볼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우리 경매를 했으면 경매 가액이 있을 건데 그게 시가라고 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매매 사례가액이라고 해서 아파트를 뭐 A동 뭐 이 층에 있는 걸 증여를 했을 때 그러면 그거와 비슷하게 매매 사례가액으로 추정할 수 있는 그 시가가 있느냐, 그 시가를 보고 산정하는 게 증여세에 사실은 많은 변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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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까 십억 같은 경우에는 계산이 좀 필요하죠.
예. <laughs> 예.
예.
예를 들자면
세금 계산 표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증여세는 세금이 제일 센가요? 예.
증여세는 이제 상속세하고 세금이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 세율 구간이 이제 십 퍼센트부터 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누진세라고.
음. 결국에는 많이 받을수록 많이 내고 적게 받을수록 적게 내고.
네.
삼성에 만약에 우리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고 그 많은 재산을 아들한테 물려주면 세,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어마어마하네요 그럼.
절반은 세금이죠. 네, 어마어마하죠.
좀 표 하나만 가져올게요.
네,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아.
계산
어디 가셨나 보니까 또 이 세율표를 가지려고 가셨네.
이게 세금 세금 계산 잘못하면 다른 세무사한테 욕을 엄청 먹어요.
예. 예. 아, 자, 그러면 취등록세에 대해서 뭐 집을 우리가 경매로다가 뭐 취득을 하거나 매매로 사거나 뭐 할 때 내는 세금이라고 하는데 단순하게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까요?
네, 예. 네.
음.
취등록세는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한 번씩은 내보셨을 거예요.
네네.
우리가 자동차를 취득하더라도 취득세를 내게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 취득세라는 게 사실 굉장히 범위가 크거든요. 원시 취득, 뭐 주택을 우리가 짓는 거죠. 누구한테 뭔가를 사든 승계 취득이죠. 그리고 이제 유상이든 무상이든 양도든 아니면 증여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일체의 것들을 다 불문하고 A라는 자산이 B라는 사람한테 왔을 때 취득 행위 자체에 대해서 그냥 부과되는 어떻게 보면 유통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단순하게 그냥 사면 내는 세금. 아, 근데 여기에 또 이 설명을 부탁드리니까 이게 또 얘기가 많네요.